허니제이라고 원래도 유명했던 정상급 댄서가 있습니다. 스우파에 나오면서 대중들에게 좀 더 알려진 댄서죠. 최근에 결혼 소식과 더불어 혼전 임신까지 했다고 하던데 축하드립니다. 사랑의 결실과 생명의 탄생은 축복받을 일이니까요. 안 그래도 요즘 저출산 시대인데 우리나라 출산율의 보탬이 되어 주셨네요. 정말 큰일 하신 거예요. 근데 이 허니제이의 결혼 소식과 임신 소식을 듣고 그분들이 이번에 발작을 일으켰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댄서 허니제이 결혼 소식. 편지 내용은 그닥 중요하진 않으니 그냥 눈으로만 보고 갈게요. 아무튼 이걸 보고 하는 말이 뭐냐면 언제부터 혼전 임신이 여시에서 응원받았는지 당연히 아쉬울 수 있지. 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아쉬워하는데 내 말이 언제부터 결혼 혼전 임신 응원했냐고 다들 비혼 비출산 하자며 언제부터 혼전 임신을 응원했어. 축하하지만 아쉽다. 허니제이의 결혼이 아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아쉽다고 하는지 봤는데 아이키는 애 낳고 좀 더 키우고 떠서 다른 케이스고 언니는 이제 낳는 입장인데 허재 많이 보고 싶단 말이라고. 당연히 여초인데 결혼과 출산으로 인한 여성의 커리어 단절 등등에 대한 우려 아쉬움을 표출할 수 있지. 적어도 애기 영유아 시기까지는 지금처럼 활발하게 활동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보자마자 절로 탄식이 나왔었는데 결혼 출산으로 인해 경력이 단절돼서 그런 거라고 하는데 솔직하게 말해봐. 그냥 부러워서 그러는 거잖아. 니들은 하고 싶어도 하지도 못하는 결혼 허니제이가 한다고 하니까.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임신까지 했다고 하니까 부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 허니제이도 니들처럼 영원히 비혼 비출산하면서 살아주길 바랬는데 현실은 안 그래주니까 배 아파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예전에 김연아 결혼 소식 때도 이랬죠. 최고로 행복하되 가급적 혼자일 수는 없었을까. 연느 연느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 혼자 우아하고 고상하게 살아줬으면 좋겠다. My queen. 연느 다시 생각해주라. 미필은 아니야. 게다가 대구 남자의 목사 아들이라니. 연느 제발 혼자 살아줘. 연느 그저 독신으로 살아줬으면 좋겠다. 누가 와도 아까워. 예수가 오든 부처가 오든 김연아 보곤 대놓고 독신으로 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데 리안 언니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저의 청혼을 받아주세요. 하지만 스우파에 나온 리안이 하는 말은 미안 언니 남자 좋아해. 그래서 이걸 보고 트페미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뭐랄까 나도 괜히 차인 것 같은 이 기분. 나 현재 영고백 일 차임. 와 되게 깔끔해서 미련은 없는데 레전드 슬픔. 와르르 조금만 더 장단을 맞춰줄 순 없었나요? 그딴 정신 나간 소리에 장단을 맞추라고. 방금 내 세상이 무너졌어. 한순간에 해테로 같이 돌변하더라. 보고 싶다. 매일 밤 트윗하던 게 너무너무 슬퍼. 내 목숨을 가져가도 좋아. 제발 번복해줘. 어쩌면 지들이랑 결혼 안 해줘서 저러는 게 아닐까. 페미들 중에 레즈들도 많다고 하니까. 그리고 원래 누가 결혼할 때 임신할 때 아쉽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냥 개념이 뒤지게 없는 거예요. 니들은 사회생활도 안 해봤냐? 결혼같이 축하받아야 할 자리는 그냥 조용히 축하만 해주는 게 맞아요. 막말로 결혼하는 커플들 앞에서 야 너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이러는 게 맞냐고. 잘 살라고 행복하라고 축하도 못 해줄 망정에 저주를 퍼붓고 있네. 니들이 그러고도 인간이냐? 근데 더 어이없는 게 뭐냐면 본인 선택이면 무조건 응원해줘야 하나? 응원하고 싶으면 혼자 하시길 의견 통일 바라지 말고 모두가 선택의 영역이라고 하면서 말 한마디 못 얹게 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기정사실화 하는 사람처럼 몰아가는 건 난 그게 오히려 더 입막음 같아. 입막음? 입막음!
어느 누구보다도 사소한 거 하나하나 꼬투리 잡고 처막으려고 드는 년들이 입막음을 노네. 왜 말 한마디 못 얹게 하냐고. 입막음하게 만드냐고. 적어도 니들한텐 그렇게 해도 되니까 조금이라도 지들 마음에 안 든다고 난리치고 막으려고 드는데 우리는 니들한테 그러지 말라고. 존나 내로남불 아닌가. 다른 의견 다른 생각은 애초에 니들한텐 해당이 안 됩니다. 정 그렇게 다른 의견을 말하고 싶으면 먼저 상대방을 존중하세요. 결론입니다. 그냥 축하만 해주는 게 그렇게 힘든가.